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다양한 직분을 허락했다. 오늘 여기 보니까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로 우리 고신교단에서 특별히 또 직분을 구분을 할 때에 목사로서, 장로로서, 안수집사로서, 그리고 일반 서리집사, 또 권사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러면서 항존직이라고 했을 때는 안수를 받았을 때는 항존직입니다. 그래서 목사, 장로, 안수 집사는 항존직이죠. 어, 권사들은 안수를 안 받았지요. 그래서 항존직인데 항존직에 준하는 어, 이제 어, 직으로서 권사로서, 그래서 정년이 어, 이제 만 칠십 세 그 해 연말까지가 어, 이, 어, 어, 시무 기간이 이렇게 되지요. 오늘 그래서 우리는 어, 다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나누면서 다름은 틀림이 아니고 감사다 하는 것을 어, 여러분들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에서 떠날 때에 틀렸다. 그리고 진리에서 떠난 틀린 사람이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회복을 시켜주신다. 이걸 우리가 팩트로 딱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목사와 장로, 권사, 집사 하나님이 다르게 이렇게 직분을 주고 그리고 교회의 역할들도 다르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런 직분들을 가리켜서 우리는 청지기 직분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그 직분을 관리하고 맡아서 그것을 잘 이렇게 또 이제 책임감 있게 일들을 감당해 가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있어서 우리는 이 청지기를 오이코노모스라고 해서 집을 관리하는 사람, 또 주인의 소유를 대신 맡아 신실하게 관리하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과 그리고 또 이제 어, 이, 어, 요셉을 볼 수 있고, 아브라함의 이제 종인 엘리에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선택한 청지기 백성으로서 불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르심에 있어서 아브라함을 부르고 그리고 또 요셉을 불러서 탁월한 청지기로서 세웠지요. 또 그리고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종으로서 아들 이삭의 배우자 아내를 이렇게 찾기 위해서 먼 곳으로 보내서 그곳에서 또 아내를 이렇게 또 어, 맞이해서 데리고 와서 이삭과 결혼을 하게 되는 신실한 청지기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이다 이렇게 한 것은 하나님의 청지기 백성인 것을 보여줍니다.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가진 사람들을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신과 동역하는 자들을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들이라 하면서 청지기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청지기의 본질은 신실함과 겸손함, 그리고 주인 중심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직분자들은 자기 편을 만들거나 자기 중심으로 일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섬기고 사랑하고 그리고 사역해 가야 되는 것이 청지기의 본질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는 무엇보다도 자신에 대한 청지기 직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내 몸과 영혼은 누구 것이냐? 내 것이야. 그렇게 하는 사람 많지요. 교회 다녀도 내 몸 내 것이고 내 영혼도 내 것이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육 장에 보게 되면은 너희 것이 너희 몸이 성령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신앙생활의 첫걸음은 바로 자기 관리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청지기 직분을 깨닫고 자기를 잘 관리해 가야 되죠. 경건훈련을 통하고 건강관리, 언어 통제, 감정조절, 이런 모든 것들이 청지기의 자기 관리의 일부분이죠. 자신을 잘 다스리는 자가 교회를 잘 다스릴 수 있고 가정을 잘 다스릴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있어가지고 시간에 대한 청지기가 있죠. 하루 스물네 시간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예, 하나님이 주신 이 선물을 우리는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없지요. 그래서 주일은 거룩한 시간으로 또 우리가 말씀 묵상 시간을 통하여서 매일 하나님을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의 시간을 가지고 이웃과 교회를 섬기고 이렇게 하는 봉사의 시간, 주일의 거룩한 시간, 묵상 시간, 기도 시간, 봉사 시간, 이런 시간에 대한 청지기로서 우리는 한 번 지나간 시간들은 돌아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주어져 있는 그 한날 한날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 은혜 아래서 감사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한 집사님이 매일 새벽에 사업을 하기 때문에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하지 못하고 집에서 성경을 읽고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하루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씨앗이라고 고백하면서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은 그 가정과 사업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번성하게 되었고 시간의 청지기로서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줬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다음 내일부터 시작해서 오 일입니다. 옛날에는 사십 일, 백 일, 그리고 이십일 일 특별 새벽기도였습니다. 그때는 차가 없을 때 뛰어다니기도 하고 그리고 또 택시 타고 오기도 하면서 사십 일도 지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 교인들은 우리 이 동네 주변 가까이에 그래서 삼십 분 안에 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차로는 십 분 미만이면은 올 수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뭐예요? 이십일 일도 아니고 사십 일도 아니고 일주일도 아니고 며칠이에요? 오 일인 거예요. 오 일. 오 일 동안에 여러분들이 택시를 타고 와서 비용이 들어도 야, 택시 타고 새벽 기도 가는 거 아깝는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 새벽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들었을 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청지기에 대한 이러한 시간에 대한 청지기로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고요. 봉사에 대한 청지기 직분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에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같이 서로 봉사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계속적으로 말씀을 반복합니다. 우리는 모두를 이렇게 똑같은 복사판으로 만들지 않고 모두가 다 다릅니다.
여러분, 다름을 인정하고 저 사람하고 내하고 같으면 얼마나 부부간에 헷갈리겠어요. 또 다른 사람이 또 있어가지고. 그런데 다르게 했잖아요. 그리고 오늘 우리 교인들도 여러분 다르잖아요. 똑같은 뭐 명찰 닫아가지고 찾는다고 얼마나 헷갈리는지 몰라요. 다르니까요. 그래서 다름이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배려하고 함께 해가는 것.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아름다운 동역이다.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율법적으로 그러지 않으면은 뭐 형식적인 것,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예요? 아름다운 동역이라는 성경에 있는 복음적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아름답다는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내 삶도 아름다워지고 신앙생활도 아름다워지고 교회도 아름다워지고 여러분들 가정에 가서도 아름다워집니다. 여기에서 날마다 율법적이고 규율을 가르치고 제도를 이야기하면은 여러분 집에 가서도 규율 지키도록 제도 지키도록 하면은 거기에는 긴장감이 쏟아나지요. 계속적으로 규율을 강조하면서 안 지키면은 거기에 다툼들이 일어나지요. 여러분, 아름다우려고 하면은 조금 손해를 보아야 되지요. 조금 거기에 있어서 내가 뒤로 물러서야 될 때 뒤로 물러서야 되지요. 우리에게 각각의 은사를 주어서 자기 자랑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한 도구입니다. 교회 안에서 사랑으로 성으로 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인 예배, 산제사이다 하는 거예요. 어저께 오늘 우리 교회 오늘 나온 안수 집사님 그분하고 점심 식사를 하면서 거기에 성도교회 앞에 있는 한 열 명이 앉아 있어요. 그리고 또 이 노인정도 있잖아요. 근데 노인정 아닌 그룹이 또 앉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전도하라고 우리 박순애 권사한테 이런, 이런 것들 좀 준비하세요 이렇게 해줘요. 근데 어저께 식사하면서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이분들한테는 어떻게 접근하면 좋겠습니까? 이분은 그 분위기를 다 알잖아요. 그 아무데나 그냥 막 계속 금방만 주니까 막 이 뭐시 뭐 우리 금방밖에 안 보이나 하고 막 거기에 있는 사람들의 수준이 상당히 높은데 날마다 금방 주니까 또 어떤 교회는 또 다른 것도 막, 막 계속 금방 주니까 너무 모르는 거죠. 우리는. 우리는 열심히 한다고 주는데 그 사람들하고는 그 사람들 생각하고 안 맞지요. 그래서 아 어떻게 뭘 드리면, 그래서 날씨가 추워지면 생강차도 사고, 그리고 또 이제 어, 어, 다른 또 따뜻한 차도 사고 마차도 사고 뭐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또 호빵도 또 준비해 갖고 따뜻한 거 하나씩이더라. 이건 나 생각이야.
근데 그분 물으니까 전혀 그하고 반대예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분들은 어 이제 어느 어 가게에 가면은 어, 어 시루떡 쩐 것이 있는데 그게 그리 맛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시루떡 소문을 내놨는데 그 시루떡을 한 번도 먹어보지를 못한 거예요. 근데 그 시루떡을 있어서 그걸 큰 거 한 조각에 반 조각 하면은 네네 개, 한 세네 개 사면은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 돈 많이 안 들고 시루떡 뜨끈뜨끈한 거 쪼가리 반 조각씩 내고 마차 한잔하고 이 정도 하면은 이 사람들 감동받습니다. 왜? 이 사람들은 기다리는 게 시루떡 기다리니까. 근데 우리는 호빵 주고 우리는 뭐 다른 거 어, 갖다 주고 일하라니까 그거하고 안 맞으니까 우리를 무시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거기에 앉아있는 사람은 엄청나게 수준이 높은 사람들이에요. 돈도 있고요. 어, 사회지위도 있었던 사람. 그런데 나이 들어가 은퇴해갖고 요리 모여있는. 그 여기 모이면 아무나 가서 못 앉아 있는데요. 오지도 못하게도 한대요. 오고 싶어도 못하게 하는 게 요 그룹이래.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뭐예요? 우리가 그래서 이분의 이야기를 나누는 게, 목사님 제가 우짜든지 한 사람 또 전도해 올게요. 전도하려고 막 이분은 막 온갖 먹이면서 어떻게 해서라든지 한 분에 그 교회 오면은 목사님 앉아 책임지세요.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우리 교회 오면 따뜻하고 분위기 좋습니다. 또 거기에 있는 연령에 이렇게 가서 같이 이렇게 대화 나누고 하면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서 자기는 막 전도하려고, 예. 몸이 어, 파킨슨병이에요. 파킨슨. 그 아까 예배 맞아. 목사님 저 가야 되겠습니다. 약을 안 가져가고 약을 안 먹으면 이 파킨슨병 팍 떨거든요. 음, 그리고 힘이 팍 뭐, 어, 이게 떨어지면서 주저앉아 버려요. 그래서 못 앉아 있고 어, 식당. 아, 그런데 오늘 우리 떡국하고 어, 곰탕을 해서 너무 맛있는데, 그런데 안 된대, 가야 된대. 어, 어, 뭐 이 약을 안 가져 안 먹어서 안 돼. 근데 보니까 식사하고 계시더라고요. 얼마나 고마운지. 어, 그런데 우리 교회 차로 모셨으면, 아, 목사님 그러면 장애인 그 콜 부르면 막 그냥 일, 이 분 안에 오는데 천오백 원밖에 안 들어요. 또 이래요. 어, 그래서 우리가 뭐요? 각각이 다름을 통하여서 우리는 섬김의 도구로서, 그러면서 우리 모두는 오늘 여러분들 이리 보면서도 우리 다름에 서로 존중하면서 섬김의 도구로 될 때에 아름다운 동역자다. 할렐루야. 우리는 직분이 목사나 장로나 권사나 집사가 계급이 아닙니다. 동역입니다. 동역.
음, 아이들 한 명도 동역이고 어, 우리는 동역인 거예요. 오늘 조금 전에 보니까 우리 지난주하고 오늘 등록 카드 이렇게 우리 박순희 권사님 냈는데 어, 이분 보니까 아들 있고 둘째 아들 있고 큰아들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 있고 같이 한 집에 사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한 사람 오면은 줄줄이 이 고구마 달려갖고 대여섯 개 달리는 줄줄이. 그러니까 한 가족 전도하면은 대여섯 명인 거예요. 한 사람 전도하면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놓고 앉아 또 우리가 기도하면 되겠지요. 그 오늘 우리 전도회 회장들한테 어, 프린트물을 하나 나눠줬어요. 회장들이 그거 보면서 또 다음 주 정교인 나눠줄 겁니다. 한 장씩 받아서 그게 어, 우리는 성탄에 오신 성탄절에 있어서 전략, 전도의 전략에 이웃집도 가족도 친구도 이렇게 해서 대여섯 명을 적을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걸 적고 한 달 동안 그것 보면서 기도하고 그것 보면서 만나고 커피 마시고 같이 교제 나누고 하면 어떻게 하면은 이 사람 교회에 데리고 올 것인가. 예, 이게 중요하잖아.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봉사에 대한 청지기 직분을 우리가 이렇게 가지면서 봉사의 관건은 태도인 거예요. 겸손하게 그리고 맡은 자로서 충성스럽게 섬겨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요. 자, 그러면서 재물에 대한 청지기 직분이 있죠. 재물은 주인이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이다 하는 것. 그래서 우리 십일조 감사 선교 지난주에 있어서 말씀을 나누면서 새벽에 뭐요? 물질 회복에 대한 새벽에 말씀을 나누 사랑 회복, 물질 회복, 교회 회복, 말씀 회복, 이 회복에 대해서 나눴잖아요. 그러면서 물질의 회복에 있어서는 십일조지요. 말라기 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 온전한 십일조를 들어봐라. 그렇게 하는데 그때에 팔 절에 보게 되면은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나와요. 봉헌물은 뭐냐? 십일조 외에 감사, 주정, 건축, 뭐 차량, 우리 교회에 있는 이런 헌금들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 가운데 중요한 것은 십일조와 감사는 두 개는 여러분 꼭 해야 되는 것. 그래서 한 주를 돌아보면서 내 인생에 믿음이 있는 자는 감사하는 자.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천 원도 좋고 오천 원도 좋고 감사해서 이는 이는 그 감사해서 감사합니다 하고 해서 드리는 거예요. 그 뭐 액수를 내가 많이 해가지고 드리려 하면은 못 드려요. 처음부터 천 원짜리. 그 우리 유치부에 아이들이 전부 다 헌금을 다 해요.
저도 하고 어, 부장 선생님도 하고 어, 또 선생님들도 하고 아이들도 하고, 아이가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다 받으러 오거든요. 예, 받으러 이래요. 유치부 아이, 세 살짜리 아이가 이거 들고 지금 이래 합니다. 음. 그러면 저도 그게 뭐 어, 이렇게 엮고 선생님들도 넣고 아이들도 넣고 이렇게 하면서 또 제가 바구니를 안고 기도하지요. 음. 그래 하면서 뭐예요? 어릴 적부터, 그리고 우리 청소년, 청년들 이때부터 어렵지만은 수입이 적지만은 아, 부끄러워 이 정도 내는 거, 다음에 내가 한탕 많이 하면은 그때 막 한 번에 많이 내고 어, 그렇게 하지. 그는 잘 안 됩니다. 작은 것부터 이렇게 드리기 시작하고 습관이 되었을 때, 한 권사님은 평생 십일조를 빠짐없이 드렸습니다. 가난했던 시절 있었고 사업하면서 어려웠던 시절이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십일조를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십분의 일도 못 드리면서 어떻게 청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고 고백하면서 그분의 가정은 물질적으로 부유하지 않았지만은 자녀들이 신앙 안에서 자랐고 교회에 신실한 섬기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 권사님의 충성된 물질의 삶이 다음 세대의 그 가정의 자녀들의 유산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여기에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의 이러한 물질을 통하여서 드림을 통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과 함께 유산으로 이렇게 나아가도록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힘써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복음에 대한 청지기 직분이 있죠. 사도 바울은 복음의 일꾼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복음의 일꾼으로 불러주셨다. 부름받았다. 부름에 대한 그 은혜, 부름에 대한 그 은혜 속에서 하나님이 불렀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맡은 우리는 세 가지 책임을 져야 됩니다. 하나는 전도에 대한 책임을 가져야 되고, 또 하나는 다음 세대 자녀와 청소년들에게 신앙을 전수하고 제자로서 양육시켜 가는 것. 그러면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물질로 동역하는 것. 그래서 전도는 이 선택이 아니고 우리에게 위임된 사명이다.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전도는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구원받은 그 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이것이 복음의 청지기 직분이다 하는 것이지요. 자, 그 다음에 교회에 대한 청지기 직분 앞에서 말씀드렸죠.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아, 이렇게 있는데 우리 맡은 역할들이 다르지만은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은 충성이지요. 맡은 자에게 구할 것 충성인데, 충성은 신실한 자, 정직한 자, 최선을 다하는 자, 믿음이 있는 자, 이것이 어, 충성이라는 그 단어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이 충성을 통하여서 서로 직분자들이 서로 세우고 하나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 우리의 교회의 직분자들의 목표다. 한번 따라합니다. 서로 세우고 하나 되고 확장시키자. 어, 이것이 교회 청지기 직분에 대한 어, 우리 직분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있어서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체 결론은 어, 맡은 자, 청지기는 맡은 자, 돌아올 주인을 기다리는 자가 청지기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재림의 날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맡은 자리에서 신실하게 그리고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면서 충성을 합시다. 그때에 자신을 드리는 청지기, 물질을 드리는 청지기, 은사를 드리는, 복음을 드리는, 시간을 드리는 이런 청지기들로서 이번 한 주 동안에도 우리 교회가 또 여러분 이런 역할들 감당을 잘하고 또 다음 주 우리 직분 어, 장로님 두 분 시험을 통하여서 교회가 더 활력이 있고 건강하고 행복한 신앙생활을 해가는 우리 소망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